가임기 여성의 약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일상생활에 지장을 받을 정도로 심한 생리통을 앓고 있다고 하죠. 많은 여성들이 생리통이 당연한 것이라고 생각을 하고 별다른 뭐 개선의 노력 없이 진통제만으로 버티는 분도 많은데요. 사실 이 생리통은 당연한 게 아니라 그 원인을 알아서 개선을 해야 될 증상입니다. 이 생리통을 계속 방치하다 보면요, 점점점 악화돼서 나중에 자궁질환으로 진행할 위험성도 있기 때문이죠. 제가 오랫동안 여성질환을 진료를 해오면서 생리통은 그 원인을 구별을 해서 치료를 하고요, 생활 습관을 개선해야 한다는 것을 알게 되었습니다. 한번 본인에게 해당되는 것이 있는지 확인해 보세요. 우선 생리통의 첫 번째 원인으로는 만성적인 스트레스가 있는데요. 정신적인 스트레스는 생리통을 유발할 수 있어요. 누구나 한 번쯤은 뭐 어떤 심한 스트레스를 받고 나서 그달의 월경통이 심해졌던 경험이 있으실 거예요. 또 이런 경험은 되게 일시적인데요. 하지만 오랜 기간 동안 이제 만성적인 스트레스를 계속 받게 되면 생리통 역시 만성적으로 반복이 되거나 심해지게 됩니다. 장기적인 정신적 스트레스는 교감신경을 항진시키고 이것이 여성 호르몬 불균형을 유발을 해서 생리 때 통증을 심하게 느끼게 하는 원리죠. 또한 다른 연구에서도 스트레스가 다양한 자궁질환을 유발하는 것이라고 밝혀지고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원인으로는요, 정제된 당분을 과다 섭취하는 건데요. 백설탕이나 액상과당 등의 정제당분이 많은 음식은 체내의 염증을 심하게 만들어요. 생리통 역시 일종의 자궁염증 반응이기 때문에 평소에 정제된 당분을 많이 먹게 되면 더욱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생리 시작 전에 달달한 음식이 더욱 땡기는 경우가 많은데요. 이때는 더욱더 달달한 음식을 자제하셔야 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원인으로는 환경 호르몬의 영향인데요. 자, 먹는 음식이나 피부를 통해서 흡수가 되는 다양한 환경 호르몬은 실제 호르몬이 아니지만 우리 몸에 들어와서 호르몬 비슷한 작용을 하는데요. 특히 비스페놀 A 등의 환경 호르몬은요, 여성 호르몬인 에스트로겐과 유사한 작용을 하기 때문에 생리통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자, 컵라면, 햄, 소세지, 과자, 편의점 간편식 같은 인스턴트 음식을 최대한 줄이고요. 자, 화장품이나 피부에 닿는 제품도 가능하면 친환경 제품으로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네 번째 원인으로는요, 생리대를 사용하는 문제인데요. 자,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생리대는 흡수력을 좋게 만들기 위해서 여러 가지 화학 성분을 첨가하죠. 어떤 첨가된 화학 성분 때문에 생리통이 심해지거나 생리양이 줄어드는 경우가 종종 보고되는데요. 특히 질 내에 삽입하는 탐폰의 경우엔 더욱 심하죠. 평소 생리할 때 그 생리통이 심한 분들은 일반 생리대보다는 순면으로 된 생리대를 쓰는 것이 좋습니다. 자, 그리고 다섯 번째로는요, 과로 혹은 수면 부족이 있는데요.
뭐 시험기간이나 뭐 일 때문에 수면이 부족해지고 몸이 피곤해지면 염증 반응이 심해지게 돼요. 자, 생리 때 자궁의 염증 반응 역시 심해져서 생리통을 심하게 합니다. 자, 이때의 특징은요, 생리기간에 접어들면 몸이 굉장히 무겁고 피곤해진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수면 시간 자체는 부족하지 않다고 하더라도 밤낮이 바뀌어서 생활을 하는 경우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그리고 여섯 번째 원인으로는요, 운동 부족이나 비타민 D 결핍인데요. 운동을 너무 안 하게 되면 골반의 혈액순환이 나빠집니다. 이 때문에 자궁의 혈액순환도 나빠지면 자궁 내막에서는 통증을 유발하는 물질인 프로스타글란딘의 분비가 늘어나서 생리통이 심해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비타민 D는 햇볕을 쬐어야 피부에서 합성이 되는데요. 자, 여러 연구에 의하면 비타민 D 결핍은 생리통을 비롯한 몸의 여러 통증을 심하게 하는 것으로 알려졌죠. 그래서 제가 환자분들에게 항상 드리는 말씀이요, 하루에 십오 분 이상은 밖에 나가셔서 햇볕을 쬐면서 가벼운 걷기를 하시라는 거예요. 걸으면서 골반 혈액순환을 좋게 하면서 비타민 D도 합성한다면 일석이조겠죠. 그리고 또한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고 진통제를 복용하지 않으면 견디기 어려울 만큼 심한 생리통은요, 마냥 방치해서는 안 됩니다. 우선 산부인과에 가셔서 이제 초음파나 혈액검사 등으로 다른 자궁질환이 원인은 아닌지 확인하셔야 되는데요. 만일 자궁질환이 발견이 된다면 이제 그에 맞는 치료를 받으셔야겠죠. 하지만 뭐 질환이 없다고 해서, 이상이 없다고 해서 아무 이상이 없는 건 아니에요. 이유가 없는 통증은 없습니다. 심한 생리통은 자궁이 문제가 있기 때문에 나에게 보내는 신호예요. 어떤 것이 원인인지 잘 살펴보시고요. 그 원인을 내가 할 수 있는 노력을 하는 것이 우선이겠죠. 자, 생활습관 개선만으로 해결이 되지 않는다면 호르몬제 성분을 쓰지 않고도 골반 혈액순환 개선으로 생리통 치료로 통증을 완화시킬 수 있는 한의학의 도움을 권유드리니까 이 점도 기억해 주세요. 자, 오늘은 생리통이 생길 수 있는 여섯 가지 원인에 대해서 얘기를 드렸는데요. 더 궁금한 내용 있으신 분들은 영상 하단에 댓글 남겨주세요. 여기까지 이음여성한의원 대표원장 김우성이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